아니 민주 씨, 아니 뭘 아직도 이러고 있어. 괜찮아, 괜찮아. 어? 야, 실수할 수도 있지, 신입인데. 아, 그럼. 아, 야, 나는 민주 씨 나이 때 진짜 더 큰 실수도 했다? 그 왜, 지금 우리 회사 그 천억짜리 거래 날린 거 있잖아, 중동에. 그거 내가 그런 거야. <laughs> 진짜. 근데 이거 비밀이야, 알겠지? 아, 그래서 말인데, 그 약간 사람들마다 어떤 그 강점이란 게 있잖아. 민주 씨의 강점이라고 하면은 약간, 어, 뭐 어떤 그런 발육? <laughs> 발육이라고 해야 되나? 어. 어쨌든 좀 보기 좋잖아. 그러니까 우리 좀 그런 거를 좀 더 디벨롭 해보자고. 아니, 내 말 오해하지 말고. 아니, 난 진짜 그냥 선배로서 후배한테 조언을 하는 거야, 조언을. 가슴에서 우러난 조언. 민주 씨도 가슴 있으니까 이해할 거 아니야. 이해하지? 모르겠어? 모르겠으면 뭐 회사 끝나고 내가 알려줄 수도 있는 부분이고. 한잔 하러 갈까?